어쨌든 사설이 길었네. 어, 그림이 그렇지. 선도 좋아졌네.
그래요?
근데 선도 좋은데 훨씬 그때 그림보다 안 딱딱해. 응, 당연하지 않겠어?
아, 아, 네.
안 딱딱하지.
근데 손이 조금,
어, 안 딱딱한 건 좋은데 선에 자신은 없어.
네.
이게 뭐냐면 네가 그동안 드로잉을 하면서 되게 잘 그리거든? 근데 어떤 구조에 대한 이해도와 암기력이 없는 거야.
네, 네.
이해 전에 암기해야 되거든?
네.
인체 데생은 무조건 암기야. 모든 건 암기야. 모든 공부는 다 암기야. 막 외우다 보면 그 슬램덩크에 나오는 그 유명한 대사 알아?
뭐요?
수만 번이나 쏘아온 슛이다.
아, <laughs> 아, 정대만인가?
몸이 기억하고 있다.
<laughs> 네.
그렇지. 어, 어 슬램덩크를 알고 있네.
아, 아주 고등학교 때 재밌게 봤죠.
음, 그거는 인생 철학이야.
<laughs> 아유, 물론이죠.
세계적인 인기가 있는 건 이유가 있다고. 그거야. 근데 이게 많이 그리면 딱 종이를 보면 포즈가 쓱 보여. 포즈, 종이를 딱 뭐 그려져 그러면 거기에 마치 밑그림이 깔려있듯이 쓱 보인다고.
저는 팔다리 하나씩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팔다리 하나씩.
<laughs>
그거면 그게 왜 안 보이는지를 찾아야 돼. 내가 어디를 소홀히 하는구나라는 거를 개념을 갖고 해야지. 어, 그 생각이 없다니까. 소위 내가 그런 얘기 많이 해. 예종 가려면 똑똑해야 된다는 얘기 하거든. 왜냐면 이제 두 가지인데, 자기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똑똑한 애들은 생각을 해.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게 문제일까를 자꾸 문제의식을 갖는다고. 굉장히 중요해. 그래야지만 해결 방법이 있거든. 그래야지 내가 어떤 질문도 하거나 궁금증이 생겨서 그거를 주변에 물어볼 대상이 있단 말이야. 또 한 가지는 똑똑해야지 예종에서 가끔 페인팅을 써. 교수진들이 조금 예전보다 유치해진 게 문제에 페인팅을 써가지고 애들을 좀 깜짝 놀랍게 해.
음, 한, 뭔가 한번 꼬나 보네요. <laughs>
어, 그리고 좀 가끔 어떨 때는 문장이 무슨 말인지 잘 헷갈려. 이렇게 하라는 건지 저렇게 하라는 건지. 그럴 때는 센스를 발휘해야 돼.
아, 그쵸.
아, 이 사람이 이걸 물어보는구나라는 거를 센스를 발휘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인지 알려면 그래서 내가 독서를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아,
문장 해석력이 있어야 돼. 알아듣겠어?
네.
어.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종이 어려운 게 바로 그런 것들이야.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그림이나 그렸었다가 예종, 에, 내 꿈에도 못 써. 이렇게 해버리는 게 문제라는 얘기지. 음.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마. 제대로 그거.
아, 제대로. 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이걸 이렇게 그을 수가 없지. 왜냐면 아는 거니까. 내가 시간이 없으면 맞춤법 틀리냐?
아, 진짜.
음, 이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어?
아, 네.
음. 구조 파악이 전혀 안 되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리기 전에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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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고 봐. 이리 와봐. 목이 이렇게 있잖아, 이거에. 그럼 어깨 이렇게 빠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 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것들이 뭐냐고, 이게들이.
네.
자, 이렇게 해갖고서 팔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등 되죠.
되지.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쓸데없는 짓을. 네가 하는 짓이나 해갖고 이제 뻥 좀 치면 구십 퍼센트가 쓸데없는 쓰레기야.
음,
이거 다 빼, 빼고 나면 그림이 이상해져.
네, 맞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데생력이 약하다는 얘기야.
<laughs>
잘하는데 데생력의 기본 구조 틀을 제대로 진작에 안 본 거지.
음,
그러니까 이런 때를 자꾸 벗겨내면 네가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생길 수밖에 없어. 이거를 왜 틀려? 이거를. 이거 틀릴 수가 없지. 응? 그리고 사진하고 똑같을 필요가 뭐가 있어? 결국 데생하는 거에 참고될 뿐인데 이 골격을 맞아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걸 투시할 수 있어야지. 그래서 데생을 잘 안 되는 애들은 처음에는 누드를 시키는 거야. 그건 라인이 이렇게 보이잖아. 그지? 라인을 잡으라고. 너는 초를 좀 빨리 당겨서 그래봐.
음,
라인을 팍 잡혀가지고.
그러면 일단 일 분부터,
일 분? 좋아, 일 분. 어, 그게 좀 너무 엉망이다 그러면 뭐 한 이 분? 이렇게 해서 너는 길게 하면은 쓸데없는 짓을 많이 하니까 자꾸 그 통찰할 수 있어야 돼.
네,
네 안에 이미 갖고 있다니까, 형태를. 근데 쓰레기가 자꾸 그걸 덮어버리니까 너도 어떤 게 진짜인지 쓰레기인지 네가 구별 못하는 거고, 그러니까 쓰레기를 치우면서 자꾸 다듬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네,
어, 네 본질을 좀 꺼내와.
네.
음,
그 일 분,
음, 속도전이다 너는.
네,
어쨌든 짧은 시간에 했는데 손에, 어, 요거, 요거 좋네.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손 진짜 엉망이다. 야, 음, 신발도 왜 이렇게 못 그려? 야, 여기서 이리 와. 이거, 야, 발목 이렇게 돼가지고 왜 이렇게 돼?
네,
이렇게 되지? 아, 어쩌면 이 신발의 디자인이 이럴 수는 있겠다. 요즘 하도 이상한 신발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의 기본 발이잖아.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가지 않나?
어,
어, 봐봐. 신발 디자인이 이러면 사람 발의 기본 형태가 있잖아.
네.
여기서 뭐 이렇게 나갈 수는 있어.
아, 네네.
근데 여기서 푹 꺾여서 이상하게 나갈 수는 없다고.
어, 네.
응. 아슬아슬 틀렸지. 이것도 너무 여기서 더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크고. 야, 이 정도 잡아낼 정도면은 다 보네. 눈이 좋아. 아주 좋은데? 여기, 야, 봐. 여기서 봐. 이렇게 되잖아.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네, 뒤에가.
그럼 여기가 있어야지.
<laughs>
알지? 너 그냥 너 사람 그러면 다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걸? 분명히?
네, 그럼요.
그지? 당연하잖아. 근데 왜 이렇게 그리냐고. 이걸 보고 개념이 없다고 하는 거야. 그래, 음. 뼈가, 뼈가 되고 살이 된 사슬이 좀 길지만, 길었지만, 음. 어, 일단 좋아졌어.
어,
어, 선은 반드시 좀 힘있게 딱딱 써주고, 털선 죽어도 쓰면 안 돼.
네. 아, 네.
어, 틀리면 다시 그걸지언정. 어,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이렇게 그어.
아, 네, 그럼,
괜찮아.
네.
근데 긋기 전에, 아, 내가 이건 이 선이고, 아, 이건 이 선이구나라고 파악하고 그려. 알겠어?
관찰을 하고, 그걸로
어, 파악하고. 응. 오케이. 몇 명 했다고, 오늘?
사십 명,
사십 명? 몇 시간 했어?
저는 네 시간 걸려요.
네 시간?
<laughs>
그럼 여덟 시간 하면은 더 하겠네. 여덟 시간 못해?
아니요, 이거, 이번에는 누드로 일 분씩 하니까 백 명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지? 어, 너는 속도전이다. 그러면 오늘이 칠월 십팔 일? 이달 말까지 그렇게 하면 너 인체가 몰라보게 달라질 거야. 너 근데 그거 안 하면 안 돼.
아, 네. 네.
알겠지? 넌 그거 해야 돼. 그게 돼야지 그 다음 진도 나가, 나, 진도 나간다. 너가 갖고 있는 능력치가 되게 좋거든?
아이고,
어, 아니, 너가 지금 입시 오 개월 남았잖니?
네.
오 개월 남아서 최단 거리로 입시 성공한 애가 삼 개월 한 정도 하고 갔거든? 그리고 이런 애가 있었어. 여학생이었는데 이맘때쯤 왔었어.
어, 네.
여름쯤 왔어. 나이도 좀 있었어.
네.
전문대를 졸업하고 편입을 하러 왔어.
아, 정말.
근데 그냥 어차피 할 건데 상명대 편입하러 왔어.
아,
그냥 한번 예종 할래?
저, 어, <laughs>
붙었어. 황당하게도. 처음에 시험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친구가 똑똑한 친구야.
음,
맨날 꼴등 시험 보면. 왜냐면 일단 미완성이니까.
아, 네.
근데 마지막 시험 볼 때 십 등 안에 들었어. 십 등 안에. 그러니까 어떻게 완성하는지를 고민하면서 만드는 거야. 근데 똑똑해. 스토리텔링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생각지도 안 했어. 근데 일 차가 턱 되더니 근데 포트폴리오가 없는 거야. 나는 없는 포트폴리오도 만들거든.
어, 근데 요즘에 이제 착실한 고삼들이 많아서 그 시절 같이 하긴 좀 쉽지 않을 거야. 옛날에는 포트폴리오 한두 장 갖고도 붙는 애들이 있었거든.
아,
옛날에. 이십 년 전에. 응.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는 돼야 된다고. 넌 지금 포트폴리오도 준비해야 돼.
네, 지금 콘티에도 사족이 많다고 다 빼버리라고.
어, 어.
<laughs> 지금 빠꾸를 한 다섯 번 맞습니다.
그지? 어. 일단, 어, 일단 너는 그 콘티도 콘티지만은 일단 넌 빨리 계속 다작을 해야 되거든.
네, 네,
그러니까 손이 익어야 돼. 너는 일주일에 최소한 만화 두 개는 만들어내야 돼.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얘기할 테니까, 아, 얘기 다 해놨으니까 그거 하고, 진짜 내가 좀 만들고 싶어, 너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야, 씨, 나이도 있는데 내가 스물네 살 때 입학했거든, 대학을.
아,
어, 철이 없다가 나중에 깨달아서.
네,
근데 너는 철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러냐?
없었 텐데. <laughs>
아니지. 근데, 근데 가능성이 꽤 있거든.
아이고,
근데 제대로 정리를 하나도 안 했어.
네,
내가 너만 할 때 그랬거든. 이것저것 했는데 어떤 학교에 가는 거에 대한 정리가 없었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체가 없고 그냥 욕심만 많았어.
네,
그래서 잘 좀 생각하라고. 절실하게.
알겠습니다.
네 시간 이상 자면 안 돼, 너. 나는 그때 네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고 앉아서 밥 먹어본 적이 없어. 일 년 동안. 어, 거의 그 입시 좀비였지. 어, 멋있는데? 입시 좀비? 오, 입시 좀비. 오, 괜찮다. 입시 좀비. 음, 입시 좀비. 오, 괜찮은 단어인데? 어, 써먹어야겠다. 입시 좀비. 음, 알아들었지? 무슨 말 하는지?
네,
어, 그래서 올해 하여튼 좀 붙으면 좋겠다. 어, 하여튼 최선을 다해보자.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올라가.
감사합니다.
음.